사랑하는 예꿈 친구들, 샬롬! 오늘도 소중한 예배를 지키고 마음을 들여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해요. 지금처럼 예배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하나님을 기뻐해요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할게요.
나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기쁘게 따라가는 그런 멋진 아이죠. 랄랄라 마음 모아 찬양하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리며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뻐해요.
난 언제나
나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기쁘게 따라가는 그런 멋진 아이죠. 랄랄라 마음 모아 찬양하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리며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뻐해요.
마음 모아
랄랄라 마음 모아 찬양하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리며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뻐해요.
하나님을 기뻐해요.
하나님을 기뻐해요.
그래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만난 첫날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사랑해주고 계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도 사랑해요 하고 감사의 고백을 드려볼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내 맘에 계신 주님.
내 맘에 계신 주님.
그래요. 우리를 이렇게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거예요. 우리 찬양으로 말씀을 지켜볼까요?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우리 모습 절대 잃지 않도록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 주시리. 하나님의 말씀 언제나 내 입에 있어요.
언제나 내 입에,
맴맴맴맴 돌아요. 어디서나 말할 수 있어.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우리 모습 절대 잃지 않도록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 주시리. 하나님의 말씀
언제나 내 맘에,
언제나 내 맘에 있어요. 나를 지켜주지요. 어디서나 따뜻해져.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우리 모습 절대 잃지 않도록 말씀을 지키자. 말씀을 지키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 주시리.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잘 지키며 우리의 모습을 절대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주의 어린이는 어떤 모습인지 우리 찬양으로 알아볼까요? 다 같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친구들, 이번에는 친구들의 목소리로 더 크고 씩씩하게 불러주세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그래요. 주의 어린이 예꿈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소중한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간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같이 찬양할게요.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오늘 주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볼게요. 오늘 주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간직하고 기억해 영원히 마음판에 새기어 주의 뜻 이루며 살리.
인도하심 따라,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예배하리.
인도하심 따라,
인도하심 따라 이끄시는 대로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리.
선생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마음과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마음과
소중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소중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도록 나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잊지 않도록 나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지난 한 주일 동안
지난 한 주일 동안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감사하지 못하고
더 가지고 싶어 했던 마음을 용서해 주세요.
더 가지고 싶어 했던 마음을 용서해 주세요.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부어주세요.
지혜를 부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아멘. 자, 친구들, 이제 말씀 여행 떠날 시간이에요. 다 같이 손성경책 준비하고 이것은 성경. 오늘의 귀한 말씀 들려주세요.
스스로 모든 이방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고 제자리에 선 채로 자기들의 죄와 자기 조상들의 죄악을 고백했습니다. 느헤미야 9장 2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귀한 말씀에 뽀뽀를 쪽 예쁘게 덮고 마음속에 넣고 우리 말씀 여행 떠나요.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 함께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하늘 아빠의 사랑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우리 모두 두 귀를 쫑긋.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행이 될 거야. 믿음으로 출발. 슈!
인형 내 거다, 내 거야. 어우 재밌어. 어우 재밌어.
뭐야 너? 인형 빌려주기로 나랑 약속했잖아.
약속? 싫어 싫어 싫어. 내가 더 가지고 놀 거야. 너무 재밌거든.
예꿈이 너 진짜 미워.
헤헤헤. 룰루랄라 룰루랄라.
소망아, 너 무슨 일 있어?
전도사님, 예꿈이가요, 이 인형 저 빌려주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저랑 한 약속을 안 지켜요.
흥! 내가 계속 가지고 놀 거야.
예꿈아, 너 소망이랑 약속했으면서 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야?
뭐 소망이랑 약속은 했지만 내가 계속 가지고 놀고 싶단 말이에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예꿈아, 소망아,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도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우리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볼까?
네, 좋아요.
네, 알겠어요.
그럼 전도사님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하면 친구들이 출발하는 거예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온 우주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살아가지 않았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죽였어요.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하는 지도자들이 타락하여 나쁜 일도 일삼았어요. 이러한 백성들의 잘못된 행동을 보고 고쳐야겠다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에스라예요. 에스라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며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께 얼굴을 들기가 너무나 부끄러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저지른 죄가 너무 많아 우리의 키를 넘어 하늘까지 닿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함께 모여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면서 자기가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하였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약속을 붙들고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어요. 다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은 가장 높은 하늘을 지으시고 하늘의 모든 별들을 지으셨습니다. 또 땅과 바다를 지으시고 모든 생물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과 날마다 함께 해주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억압받는 것을 굽어 살피셨고 또한 우리의 아픔과 눈물을 아시며 부르짖는 소리도 들어주셨습니다. 주께서는 이집트의 바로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과 백성들이 교만한 마음으로 우리 조상들을 멸시하는 것을 아시고 손을 들어 크신 권능으로 엄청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대적들에게 쫓겨 바닷가에 이르자 주께서는 바다를 둘로 갈라놓아 바다 한가운데를 마른 땅같이 발로 밟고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주께서는 우리 조상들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갈 길을 인도해 주셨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가는 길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주께서는 시내산에 내려오셔서 하늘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의로운 법도와 참된 율법과 선한 10가지 계명을 주셨습니다. 주께서는 우리 조상들이 배가 고프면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고 목이 마르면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조상들은 교만한 마음으로 목을 뻣뻣하게 세운 채 고집을 부리며 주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금덩이를 녹여 이집트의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절하며 주께서 행하신 기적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그토록 위대하시고 권능이 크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이시여, 사랑의 언약을 변함없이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을 돌아보면서 앞으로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로 굳게 언약을 세웁시다. 자, 여기 종이에 글로 쓰고 서명을 하고 도장을 찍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를 통해 앞으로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을 것을 약속하며 레위인과 제사장들과 방백들이 나와 언약을 굳게 세우고 서명을 하고 도장을 찍었습니다.
예꿈아 소망아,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들었니?
네, 전도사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한 약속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했어.
그렇군요.
하지만 <clears throat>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한 약속을 지키시고 용서해 주셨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는 하나님께 잘못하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하며 다시 새롭게 약속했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나님은 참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네요.
하나님은 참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네요.
그럼 소망아, 비록 예꿈이가 약속은 지키지 않았지만 하나님 마음 닮아 예꿈이를 용서해 주는 건 어떨까?
네, 용서해 줄게요.
예꿈아, 예꿈이는 인형을 더 가지고 놀고 싶어도 서로 약속한 건 기억하고 지켜야겠지?
네, 전도사님. 소망아, 아까는 너랑 한 약속을 지키지 않고 내 마음대로만 하려고 했어. 미안해. 나 이제 약속을 잘 지키는 예꿈이가 될게.
그래, 예꿈아, 나도 약속을 잘 지키는 소망이가 될게.
사랑하는 예꿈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자신들 마음대로 살았어요. 하지만 성벽을 완성한 후 에스라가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약속을 다시 기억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다시는 잘못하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과 한 약속을 꼭꼭 지키며 살겠다고 다시 약속했어요.
예꿈 친구들, 우리도 가끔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땐 하나님과 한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바로 용서를 구해요. 그리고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멋진 예꿈 친구들이 되기로 꼭꼭 약속해요. 약속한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기도할 때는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할 때가 너무 많아요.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다시 약속을 맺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는 멋진 예꿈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